어제 40년지기 친구의 장례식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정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 고인과 평생을 함께한 친구들이 모여서 하는 얘기가 죄다 그 사람 험담이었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가깝게 지냈으면서 말이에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65세 이후 친구의 진짜 모습이구나. 저는 올해 71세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친구들을 지켜보면서 하나의 확신에 이르렀어요. 65세가 넘으면 친구라는 존재가 얼마나 쓸데없는지를요. 사실 이런 말을 하는 제 자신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했거든요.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서로의 고민을 나누며 살았죠. 20대 때는 친구들과 밤새도록 술을 마시며 꿈을 이야기했어요. 30대에는 서로의 결혼식에서 축사를 해주고 40대에는 자녀 교육 문제로 조언을 주고받았습니다. 50대에는 사업 이야기를 나누고 60대 초반까지도 은퇴 후 계획을 함께 세웠죠. 그런데 65세를 넘어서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하나씩 변해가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예전의 그 친구들이 아니구나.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이유, 친구들이 에너지 뱀파이어가 됩니다. 40년지기 친구와 2시간을 앉아 있으면 제가 하는 말은 고작 10마디 정도입니다. 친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얘기만 해요. 자기 혈압 이야기를 30분, 자기 자식 자랑을 30분, 그리고 끝없는 남 험담을 1시간. 집에 돌아오면 완전히 지쳐 있어요. 마치 누군가가 제 에너지를 모조리 빨아간 것 같습니다. 이런 경험을 몇 번 반복하고 나니 친구들과의 만남이 두려워지더군요. 65세 이후의 친구들은 대부분 이런 패턴이에요. 자기 얘기만 하고 남의 얘기는 듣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 부정적인 이야기들이죠. 아픈 이야기, 돈 걱정, 자식 걱정, 그리고 끝없는 험담. 왜 이럴까요? 나이가 들면 자기 세계가 점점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할 일도 없고 새로운 경험도 없고 그러다 보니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반복하게 되는 거죠. 작년에 한 친구가 자기 건강 이야기를 3시간 동안 했어요. 똑같은 병원 이야기, 똑같은 약 이야기, 똑같은 증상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더군요. 저는 중간에 다른 화제로 바꿔보려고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결국 그 친구의 일방적인 독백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에 또 만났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하더군요. 마치 녹음기를 틀어놓은 것처럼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저를 대화 상대가 아니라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청중으로만 보고 있구나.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 만나면 에너지를 얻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서로 격려하고 함께 웃으면서 활력을 충전했죠.
하지만 이제는 정반대예요. 만날 때마다 에너지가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이유, 친구들이 질투와 시기의 덩어리가 됩니다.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다행히 별 이상이 없었어요. 친구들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축하해주는 대신 이상한 반응들을 보였어요. 어떤 친구는 그런 건 믿을 게 못 된다고 했고, 어떤 친구는 나중에 갑자기 큰 병 생길 수도 있다며 불길한 소리만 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친구들이 제가 건강한 걸 좋아하지 않는구나. 며칠 후 다른 친구가 질투하는 목소리로 전화를 했어요. 자기는 당뇨에 고혈압까지 있는데 저만 멀쩡하니까 좋겠다면서요. 40년 동안 친하게 지낸 친구가 제 건강을 시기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손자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제 손자가 명문대에 입학했다고 했더니 요즘 대학은 예전 같지 않다며 깎아내리더군요. 그 대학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면서 기를 죽이려고 했어요. 반대로 친구 자식이 성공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어떨까요? 솔직히 배가 아파요. 축하한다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우리 자식은 왜 저렇지 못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다른 친구들은 오죽할까요? 지난해에 한 친구가 로또에 당첨되어 1,000만 원을 받았어요. 그 소식을 들은 다른 친구들의 반응이 가관이었습니다. 축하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모두들 시기하고 질투하기 바빴죠. 어떤 친구는 그 돈으로 복권만 더 사서 날릴 거라고 했고, 어떤 친구는 세금 떼고 나면 얼마 안 남는다고 했어요. 이게 65세 이후 친구 관계의 현실입니다. 서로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질투하고 시기하게 되어요. 왜 이럴까요? 더 이상 각자 성장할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성취를 이룰 가능성도 희박하고 앞으로의 전망도 불투명하죠. 그러니까 서로 비교하는 것 외에는 할 게 없어요. 젊었을 때는 친구의 성공이 자극이 되었어요. 나도 열심히 해야지 하는 동기부여가 됐죠. 하지만 이제는 그럴 시간도 기회도 없어요. 그러니까 친구의 좋은 일이 그냥 시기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세 번째 이유, 친구들과는 더 이상 진짜 소통이 불가능합니다. 지난달 대학 동창 모임에서 2시간 동안 나눈 대화의 90%가 과거 이야기였어요. 대학교 2학년 때 MT 갔던 이야기, 김 교수가 얼마나 무서웠는지에 대한 이야기, 졸업하고 처음 직장 다닐 때 이야기, 모두 30년, 40년 전 이야기들이에요. 현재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요즘 관심 있는 책 이야기를 꺼냈더니 이 나이에 무슨 책을 읽냐며 핀잔을 주더군요. 눈도 아픈데 왜 고생하냐는 식이었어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다고 했더니 우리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냐고 했어요. 그냥 편히 쉬어야 한다면서 만류했죠. 미래 계획을 얘기했더니 우리에게 무슨 미래가 있냐며 그냥 무사히 살다 가는 게 목표라고 하더군요.
모든 대화가 부정적이고 소극적이었어요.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도, 도전 정신도, 성장에 대한 의욕도 모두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요즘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다들 고개를 저으며 시간 낭비라고 하더군요. 우리 나이에 그런 걸 배워서 뭐 하냐는 식이었어요. 또 다른 친구는 요즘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있다고 했더니 복잡한 거 배우지 말고 그냥 전화만 쓰라고 했어요. 변화를 거부하고 현상 유지만 하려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이런 친구들과 무슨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그냥 시간만 흘러가고 서로의 정체된 삶을 확인하는 시간일 뿐이에요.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 꿈을 이야기했어요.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서로에게 조언도 해주고 격려도 해줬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예전에는 좋았는데 하는 과거 회상뿐입니다. 네 번째 이유, 친구들이 끊임없이 부탁과 요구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의 부탁이 늘어나요. 처음에는 병원에 차로 태워달라는 작은 부탁부터 시작해요. 그 다음엔 며느리 일자리를 찾아달라, 핸드폰 사용법을 가르쳐달라는 식으로 점점 부탁이 늘어납니다. 하나하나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게 계속 쌓이다 보면 부담이 되어요. 그리고 점점 요구가 커져요. 수술할 때 간병을 도와달라, 아들 사업 보증인을 서달라, 집을 못 구해서 한 달만 신세지게 해달라는 식으로요. 작년에 한 친구가 심각한 부탁을 해왔어요. 아들이 사업을 시작하는데 보증인이 필요하다면서 저만 믿는다고 하더군요. 거절하자니 40년 우정이 아깝고 들어주자니 제 노후 자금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거절했는데 그 이후로 그 친구와의 관계가 완전히 변했어요. 만날 때마다 서먹서먹하고 예전처럼 편하게 지낼 수 없게 되었죠. 또 다른 친구는 수술 후 회복 기간에 간병을 도와달라고 했어요. 며칠만 도와달라고 했는데 막상 가보니 한 달 넘게 매일 와달라는 거였어요. 간병인을 쓰자니 비용이 부담되고 가족들은 모두 바쁘다는 핑계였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런 부탁을 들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이고 나중에는 더 큰 부탁을 해와요. 마치 제가 부탁을 들어주는 게 의무인 것처럼 행동하더군요. 반대로 제가 부탁을 하면 어떨까요? 온갖 핑계를 대면서 거절해요. 몸이 안 좋다, 형편이 어렵다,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요. 작년에 제가 입원했을 때 며칠만 심부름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모두들 바쁘다며 거절했어요. 결국 일방적인 관계가 되어버리는 거죠. 친구라는 이름으로 계속 무언가를 요구받는 관계. 이게 65세 이후 친구 관계의 현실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친구들이 과거에 매여 변화를 거부합니다. 제가 최근에 스마트폰을 바꿨는데 친구들이 우리 나이에 그런 복잡한 거 왜 쓰냐며 만류했어요. 전화만 되면 되는데 왜 그런 걸 배우냐는 식이었죠. 자기들은 예전 폰이 좋다면서 요즘 기술은 너무 복잡해서 따라갈 수 없다고 하더군요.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면 무조건 말려요. 자기들이 변화를 거부하니까 다른 사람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운동을 새로 시작했다고 하니 이 나이에 무리하면 안 된다며 다칠 수 있다고 했어요. 새로운 취미를 가졌다고 하니 돈만 나가고 별 의미 없을 거라고 했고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난다고 하니 우리만한 친구가 어디 있냐며 새로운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고 하더군요. 모든 변화와 도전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만류합니다. 자기들은 포기하고 정체되어 있으니까 다른 사람도 그래야 편한 거죠. 그냥 변화하려는 사람을 보면 자신들의 무기력함이 더 도드라져 보이니까 불편한 거예요. 지난해에 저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평생 해보고 싶었던 일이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했더니 반응이 가관이었습니다. 우리 나이에 외국어를 배워서 뭐 하냐, 시간 낭비다, 기억력도 안 좋아졌는데 불가능하다는 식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배웠어요. 6개월 후에 간단한 대화 정도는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친구들은 여전히 부정적이었어요. 그 정도로는 실용성이 없다, 돈만 썼다는 식으로 폄하했습니다. 이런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저도 무기력해져요. 새로운 시도를 하려는 의욕이 사라지고 그냥 현상 유지에 만족하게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릅니다. 65세가 넘어서도 계속 배우고 성장해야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하지만 변화를 거부하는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들과 같은 수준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 이유, 친구들과의 만남이 의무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친구들과 만나는 게 즐거웠어요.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했죠. 하지만 이제는 의무처럼 느껴집니다. 만나지 않으면 우정이 식었다느니 혼자만 잘난 척한다느니 하는 소리를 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해요. 하지만 만날 때마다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지난 10년 동안 우리가 만나는 장소가 딱 세 곳이에요. 근처 커피숍, 동네 식당, 그리고 공원 벤치. 더 이상 새로운 곳에 가려고 하지 않아요. 새로운 식당을 가자고 하면 이미 아는 곳이 편하다며 거절하고 다른 활동을 제안하면 번거롭다며 싫어해요. 대화 주제도 마찬가지예요. 건강 이야기, 자식 이야기, 옛날 이야기, 그리고 남 험담. 이 네 가지를 무한 반복해요. 새로운 화제를 꺼내려고 하면 관심 없다는 반응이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렵다며 피해요. 새로울 것도 없고 배울 것도 없어요. 그냥 시간만 흘러가고 돈만 나갑니다. 커피 한 잔, 식사 한 끼 하는데도 비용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과 돈에 비해 얻는 게 별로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이런 만남 때문에 정작 의미 있는 일들을 할 시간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책을 읽고 싶어도, 새로운 활동을 하고 싶어도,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도 친구 약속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에 손자와 함께 여행을 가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친구 모임과 겹쳤어요. 친구들은 약속을 바꿀 수 없다며 고집을 부렸고 결국 손자와의 여행을 포기해야 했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너무 아쉬운 일이에요. 친구들과의 만남이 인생에 활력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발목을 잡는 일이 되어버린 거죠. 의무감으로 만나는 관계는 진정한 우정이 아니에요. 일곱 번째 이유, 진짜 어려울 때 친구들은 사라집니다. 2년 전에 제가 큰 수술을 받았어요. 그때 40년지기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처음에는 몇 명이 병문안을 왔어요. 그런데 수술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회복 기간도 길어지니까 하나둘씩 연락이 뜸해지더군요. 몸조리 잘하라는 인사치레만 하고 사라졌어요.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재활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갈 때도, 장 보러 갈 때도, 집안일을 할 때도 모두 혼자였어요. 한 친구는 병문안을 한 번 온 후 2달 동안 연락도 없었어요. 나중에 우연히 만났더니 제가 언제 퇴원했는지도 모르고 있더군요. 관심이 전혀 없었던 거죠. 또 다른 친구는 제가 수술한다는 소식을 듣고도 바쁘다며 병원에 오지 않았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그날 다른 친구들과 골프를 치러 갔더군요. 제 수술보다 골프가 더 중요했던 거죠. 반면에 가족들은 달랐어요. 아내는 밤낮으로 간병을 해줬고 자식들은 번갈아가며 병원에 왔어요. 사위와 며느리까지 도움을 주더군요. 진짜 어려울 때 곁에 있어준 건 가족뿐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평소에 술 한 잔 마시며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없구나. 친구들은 좋을 때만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려울 때는 내 일도 바쁘다는 식으로 외면합니다. 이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 친구 관계에 대한 환상이 완전히 깨졌어요. 40년 동안 쌓아온 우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위기가 닥쳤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더군요. 그 후로 비슷한 일들을 많이 봤어요. 한 친구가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평소에 가깝게 지내던 친구들이 모두 외면했어요. 돈 문제가 생기니까 감염될까 봐 두려워하는 모습이었죠. 또 다른 친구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더군요. 귀찮아지는 걸 원하지 않았던 거죠. 결국 친구라는 관계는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때만 유지되는 것 같아요. 진짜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모두 사라져버려요. 그럼 65세 이후에는 친구가 정말 필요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친구는 여전히 필요해요. 하지만 기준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진짜 필요한 친구는 서로의 성장을 격려하는 사람이에요. 70세가 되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리고 제가 그런 시도를 할 때 응원해주는 사람입니다.
제게는 한 명 있어요. 올해 74세인데 요즘 그림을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지금은 꽤 잘 그려요. 그 친구와 만나면 서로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 이야기하고 격려해줍니다. 저도 그 친구 덕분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용기를 얻었어요. 또 진짜 필요한 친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에요. 만날 때마다 좋은 책을 추천해주고 재미있는 경험담을 들려주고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 이런 친구와 함께 있으면 저도 덩달아 밝아집니다. 그리고 솔직하고 진실한 관계를 유지하는 친구예요. 아부하지도 않고 뒤에서 험담하지도 않는 사람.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해주고 좋은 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울 때 진짜 도움을 주는 친구예요. 말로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이런 친구는 정말 귀한 존재예요. 하지만 이런 기준에 맞는 친구는 많지 않습니다. 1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해요. 그래서 65세 이후에는 친구의 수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무의미한 친구 10명보다 의미 있는 친구 1명이 훨씬 낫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65세 이후에는 가족이 최우선이라는 것입니다. 배우자, 자녀, 손자, 손녀, 이들과의 관계가 친구 관계보다 훨씬 중요해요. 친구는 선택이지만 가족은 운명이거든요. 친구는 언제든지 관계를 끊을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연락을 안 하면 그만이죠. 하지만 가족은 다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혈연으로 연결된 관계는 끊을 수 없어요. 그리고 정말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것도 가족이에요. 제가 요즘 하는 일은 이래요. 의미 없는 친구 모임은 과감히 거절합니다. 대신 그 시간에 가족과 함께 보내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요. 책을 읽고 산책을 하고 새로운 것을 배웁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서운해했어요. 왜 안 나오냐, 우정이 식었냐 하는 식으로 따졌죠. 하지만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더 이상 의미 없는 만남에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고요. 몇 명은 화를 내며 연락을 끊었어요. 하지만 전혀 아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홀가분했죠. 그런 친구들과는 어차피 진정한 관계가 아니었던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욱 소중해집니다. 그 귀한 시간을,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친구들에게 낭비할 여유는 없어요. 남은 인생이 그리 길지 않은데 무의미한 인간관계에 매달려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물론 이런 말을 하면 냉정하다거나 인정머리 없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65세 이후의 현실 말이에요. 젊었을 때의 우정과 늙어서의 우정은 완전히 다릅니다. 젊었을 때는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관계였다면 늙어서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관계여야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위로와 격려보다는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서로의 발목을 잡고 서로를 아래로 끌어내리려고 해요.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면 말리고, 변화를 추구하면 비난하고, 성공하면 시기하고, 실패하면 비웃어요. 이런 관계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런 친구들과는 과감히 거리를 두는 게 맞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더욱 선택적이어야 해요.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여덟 번째 이유, 친구들이 고정관념과 편견에 갇혀 있습니다. 6, 65세 이후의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 자신만의 고정관념에 갇혀 살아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고 변화하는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정치 이야기만 해도 그래요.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은 무조건 틀렸다고 여기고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고집해요. 토론이 아니라 일방적인 주장만 늘어놓죠. 젊은 세대에 대한 편견도 심각해요. 요즘 젊은이들은 다 버릇없다, 예의가 없다, 게으르다는 식으로 일반화해버려요. 개별적으로 보려고 하지 않고 모든 젊은이를 하나로 묶어서 비판해요. 기술에 대한 거부감도 마찬가지예요. 스마트폰, 인터넷, SNS 같은 것들을 무조건 나쁘다고 여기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아요. 새로운 기술이 가져다주는 편리함이나 즐거움은 전혀 인정하지 않죠. 이런 친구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답답해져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으니까 발전이 없어요. 계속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서 같은 생각만 반복해요. 아홉 번째 이유, 친구들이 건강 염려증에 빠져 있습니다. 6, 65세가 넘으면 건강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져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지나쳐서 건강 염려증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친구들과 만나면 대화의 80%가 건강 이야기예요. 누구는 어디가 아프다, 어떤 병원에 갔다, 어떤 약을 먹는다, 어떤 음식이 몸에 좋다는 식으로 계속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런 건강 정보의 대부분이 정확하지 않아요. 인터넷에서 주워들은 이야기나 카더라, 통신으로 전해들은 내용들이 대부분이죠. 의학적 근거도 없는 이야기들을 마치 진리인 양 전파해요. 한 친구는 특정 음식을 먹으면 암이 낫는다며 계속 권했어요. 의사가 말린다고 해도 자신이 직접 경험했다며 고집을 부렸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암에 걸린 적도 없었어요. 또 다른 친구는 자신의 모든 증상을 심각한 병과 연결지어 생각해요. 조금만 어디가 아파도 큰 병에 걸렸다고 생각하고 병원에서 이상 없다고 해도 믿지 않아요. 이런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저도 덩달아 건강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요. 계속 부정적인 건강 이야기만 들으니까 멀쩡한 몸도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건강에 대한 관심은 좋지만 지나치면 독이 되어요. 친구들끼리 모여서 서로의 불안감만 증폭시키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열 번째 이유, 친구들이 현실 도피에 빠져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 친구들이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과거에만 매달려 살아요. 젊었을 때가 그리워서 계속 그때 이야기만 해요. 현재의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어떤 친구는 아직도 자신이 30대인 것처럼 행동해요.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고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따라 하려고 해요. 나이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나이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면서 젊어 보이려고 애를 써요. 반대로 어떤 친구는 완전히 체념해버려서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제 늙었다, 할 수 있는 게 없다며 모든 것을 포기해버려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며 살아요. 이 두 극단 모두 건강하지 않아요. 나이에 맞는 역할과 생활을 받아들이면서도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친구들은 그런 균형을 찾지 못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저도 혼란스러워져요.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른 노년의 모습인지 헷갈리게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혼자 있는 시간의 소중함입니다. 65세가 넘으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져요. 처음에는 외로울 수 있지만 적응하고 나면 이만한 축복이 없어요. 아무에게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는 시간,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생각에 잠기고 과거를 정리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의미 없는 친구들과의 만남보다 훨씬 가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했어요. 65세 이후에는 이 말이 더욱 실감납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맞출 필요도 없이 오롯이 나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혼자 있다고 해서 외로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나 자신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젊었을 때는 너무 바빠서 못했던 생각들을 하고 미처 못다 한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 혼자 있는 시간이 정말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책을 읽으며 새로운 지식을 얻는 시간, 산책을 하며 자연을 감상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무의미한 친구들과의 수다보다 훨씬 의미 있어요. 물론 완전히 혼자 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가족과의 관계는 소중히 하고 정말 의미 있는 친구 몇 명과는 깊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하지만 그 외의 피상적인 인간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양보다 질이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기보다는 소수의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예요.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보다는 자기 자신을 더 잘 알아가야 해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해요. 65세 이후 친구가 쓸데없는 이유, 이제 충분히 이해하셨죠? 이것은 냉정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절망적인 이야기는 아니에요. 오히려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무의미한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말고 정말 소중한 관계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즐기세요. 그것이 진정한 노년의 지혜입니다. 친구는 인생의 조미료 같은 존재예요. 적당히 있으면 인생의 맛을 더해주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인생을 망칠 수 있어요. 65세 이후에는 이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젊었을 때처럼 아무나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정말 마음이 맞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과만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그런 친구를 찾기는 어렵지만 찾는다면 정말 소중한 인생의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만난 친구라도 진정성이 있다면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65세 이후에는 친구 관계에 대한 기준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양적인 면보다는 질적인 면을 중시하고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관계를 추구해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 가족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가 71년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친구 관계의 진실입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것이 현실이에요. 이 현실을 인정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행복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 관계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